안녕하세요, 오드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드아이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조금 특별한 어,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아침부터 모여 있습니다. 어, 사실 지금 엄청 쌩얼이어서 다들 민망한 상태로 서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 거는 어, 완전 불을 꺼놓고 어두운 상태에서 맨날 하던 메이크업을 얼마나 누가 잘할 수 있나를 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어, 깜깜한 상태에서 화장 잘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한번 해봐야죠.
<laughs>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좀 떨립니다. 어떻게 될지 기대도 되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맞아. 그래서 저희 지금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화장품 가지고 있는 것도 다 모아놓고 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음. 오늘 일 등 한 사람을 한 명만 뽑을 거예요. 오늘 일 등 한 사람.
어, 네, 제가 한, 제가 들었는데요.
음.
일 등 하신 분한테는요, 오늘 저희가 군부대 공연에 가거든요. 가는 길에 저희가 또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일 등 한 사람은 식비를 제외해주기로 했습니다.
아, 저희가 조금 먹는 게 아니고 또 많이 먹거든요.
아, 좀 먹을 거를 걸어놓으니까 약간 의지가 뿜뿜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 등 한 사람은 한 명 뽑을 거고, 자, 팀은 어떻게 나눠서 하죠?
음.
아, 저 팀은 이제 대댄지를 해서 두 명씩 편을 먹어서, 근데 그 편이 아니고 그 두 명이 대결 구도로 이제 그 두 명이 화장을 누가 더 잘했는지 그렇게 해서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 대댄지
대댄지 한번
네,
해볼까요?
해볼까요?
해보죠.
에헴.
대댄지!
대댄지!
어, 어? <laughs> 대박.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와! 이거 진짜 짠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보이셨나요?
네.
어, 지금 이렇게 저랑 지인이랑 팀이 됐고요.
네. 저랑 다란이랑 팀이 됐습니다.
네.
아까 잠깐 해봤을 때도 이렇게 됐었거든요.
어.
네, 그니까.
어,
신기하네.
어,
네, 우리 운명이었어.
운명인가 봐요.
진짜, 진짜가, 어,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팀이 됐고, 팀이자 라이벌이죠.
기대가 되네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 우와, 오늘 저희가 화장품 다 모았더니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안에까지.
와우.
이것들로 오늘 꼭 해야 되는 화장이 있습니다. 저희가 일단 일 번 눈썹 그리기, 이 번 어, 섀도우 두 가지 이상 써서
눈 완성하기.
어, 눈 완성하기. 아이라인도 해야 되고 마스카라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볼터치도 해야 되고요. 쉐딩, 입술까지 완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작! <laughs> 오, 진짜 모르겠어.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이거 뭐지?
이게 뭐야?
잠깐만. 아, 이게 눈썹 그리는 거다.
이건가?
잠깐만. 내 눈썹 여기 있지?
야, 이거 무슨 색이야? 다란아 무서워. 너가 더 무서워. 뭐 하는 거야? 야, 지금 사 분 남았어. 빨리 해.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눈썹 이거 검은색 아니지? 나 갈색인데.
나 이거 이게 뭐가 맞을지 모르겠네. 이건 뭐야?
다란아, 다란아 보려고 노력도 하지 마. 그냥 갖다 대는 대로 해봐.
이게 뭐야?
어, 어 이거 볼터치다, 볼터치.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이거 뭐 부러진 것 같은데?
나 볼터치, 볼터치.
이게 뭐야? 이거 아이라인
내가 너는 이긴 것 같다, 야.
이건가? 아이라인인 건가?
<laughs> 뭐라고요?
얼마요?
헐. 야, 일 분 지났대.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진짜?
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이거 입술 같은데?
입술, 이거 입술인가?
아, 이거 입술 같아. 어. 입술 아닌가 봐. 뭐지 이거? 잠깐만. 안 보여. 아, 이건가?
이거 맞나?
잠깐만, 아이섀도우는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이, 이건 뭐지?
아, 아, 눈썹 그리는 거, 눈썹, 눈썹. 이거, 이게 뭐야?
잘 찾아봐.
이게 눈썹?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뭔데? 이게 뭔지 몰라요, 지금. 아, 근데 지금 아이라이너를 해야 돼, 지금.
하나도 못해요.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가 뭘까?
이거 뭐야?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이게 아이라이너인가?
맞나?
나 좀 천재인 것 같아.
언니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딱 뭐 해야 되지? 아, 이 립스틱, 립스틱. 립스틱.
오십 초요.
오십 초 남았다고요?
오십 초요?
My God. 이거 립스틱이지?
이게
아, 이거 맥, 맥, 맥 냄새가 확 나네.
볼터치 한 것 같고.
아, 나 이거 그거 해야 돼. 마스카라 해야 되는데.
아, 마스카라!
아, 괜히 알려줬다.
이건가?
이건가?
마스카라가?
사실은 다 잘 모르겠어요. 이, 이, 이 마스카라 맞는 것 같아.
이게 마스카라. 이게 마스카라 같다.
뚜껑. 네! 안 돼!
육, 오, 사, 삼, 이, 일, 땡!
다 한 것 같은데, 나? 이, 일, 땡!
나오세요.
음, 따라라란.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했어?
엄청 잘했어요. 언니 엄청 잘했어. 다 이거 뭐예요?
근데 코에 점
<laughs>
이거 뭐야?
뭐예요? 언니 보,
나 저, 저 진짜 한 번도 그거 안
너무 야,
우와.
했어요.
가까이서.
언니 볼에다 왜 하이라이터를 하셨죠?
어.
아, 저 여기 문신색인 줄 알았네. 문신색인 줄 알았어요.
눈썹은 잘 그렸나요?
야, 근데 그래도 잘했다, 진짜.
뭐야, 다들 왜 이렇게 잘했어?
자, 이제 체크해볼게요. 눈썹 그리셨죠? 여기 두, 두 분 다
네,
눈썹.
붙어주세요.
그렸습니다.
눈썹 그렸고요. 아이라인, 섀도우 두 가지 이상 썼나요?
네, 두 개 썼습니다.
오, 진짜. 다란이는?
저 한 가지 같은데요?
하나 썼다.
아, 네, 땡. 그 다음에 애교, 애교점은 그려놓고서.
네.
그리고 입술 볼터치.
그다음에 입술, 볼터치,
했습니다.
어,
볼터치.
쉐딩.
쉐딩한 사람.
저 쉐딩 나름 한다고 했는데
쉐딩은 둘 다 못했나? 아, 한 거야? 아까 여기 보니까 뭐가 써있.
쉐딩을 분홍색으로 했는데요?
네, 근데 여기서는, 어, 누가 봐도 지금 여기서는, 어, 다 완벽하게 한 미키
승입니다. 아, 무료 식비를 위해.
우리는 진짜 안 고쳐도
승!
와,
되겠다.
어, 이제 이대로 공연 가면 될 것
진짜 잘했다.
응.
같아요.
진짜 잘했어요.
눌렀어요?
시작하나요? 삼 분?
아, 뭐야, 말해줘야지.
어떻게?
이거 눈썹인가? 어, 안 보여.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아, 눈, 어머, 눈썹 어딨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했어요?
이거 몰라, 이거 왜 돌리는 거야? 뭐지?
어머, 눈썹 어딨어?
어? 어, 이상하게 생겼어. 와, 이거 어떡해?
눈썹 어딨어? 이거 눈썹 어떻게 그렸어?
<laughs> 아!
어, 이거 어떻게 그렸어? 어, 눈썹 어딨어? 아, 눈썹 그리다 끝나겠어.
어, 원래는 섀도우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 아이라인을 먼저 하고 있네.
어, 이거 섀도우. 어, 섀도우 어디가 앞이야?
좋아.
어디야? 아,
어? 이게 뭐지?
몰라, 몰라. 아, 나 지금 양쪽, 양쪽 다른 색깔인 것 같아.
안 들려. 어? 어? 뭐야 이거?
저한테 물어보면, 저한테 물어보면 모릅니다.
<laughs> 야, 이 화장품을 다시 잠그는 것도 어렵네. 어? 어, 씨, 자꾸 립스틱만 몇 개째 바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뭐, 뭐 하고 있어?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쉐딩 같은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쉐딩 같아. 쉐딩, 쉐딩. 이거? 뭐야? 응, 마스카라인가? 마스카라. 마스카라다.
지금?
어, 마스카라 어떻게 했어?
어!
어, 무서워.
어머! 뭐야?
어머, 뭐야, 안 보여. 마스카라 못 닦겠어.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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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몇 분?
일 분?
일 분 남았다고?
벌써요? 이거 립스틱이다.
어, 말도 안 돼. 응.
볼터치, 볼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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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터치 어딨어? 볼터치! 어떡해!
이건가?
야, 진짜 시간이 부족하네.
아, 아니, 아니, 볼터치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어, 이거 맞나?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모르겠다. 그거 볼터치 맞아? 몰라요. 나도 좀 줘라, 볼터치. 나 아닌 것 같은데 볼터치 하고 있는데 지금.
아, 모르겠어요. 이건 뭐야? 에? 이건가? 볼터치? 이게 뭐야? 입술 바르는 건가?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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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와주세요. 네, 이분은 이미 지금
나 뭐 하는 거야? 야, 우리 서로 봐봐.
언니를 자꾸 걸시는 거야.
야, 진짜 웃겨.
언니는 컬러가 없고 나 너무 과해. 눈두덩이에 물 바르고 아 눈물 나. 아 눈물 나.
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하셨나요?
네, 저 그렸는데.
네, 그
뮤지컬 해야 돼, 뮤지컬.
눈썹 그렸어?
그랬을걸요?
어, 나 눈썹 못 그렸나 봐.
어, 그래서 그리긴 했어요.
나 눈썹 못 그렸지.
근데 언니는 무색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자, 아이섀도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섀도우 하셨나요?
아니요, 그렸습니다.
언니는 한색으로 다 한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밑에 저 주관색 썼어요. 밑에도 했는데.
자, 이제 블러셔 했나요?
지금 울어. 타란이 울어.
블러셔 했습니까?
네, 했는데.
하긴 했는데 하긴 했는데 이게
어?
그러니까요.
하이라이터예요.
나, <laughs> 야, 좀 예쁘지 않아?
어, 네네네네.
약간 발, 밝게 빛나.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입술 색깔. 지인님 잘했는데, 음언니 대체 어떻게 살색 추구하나요?
야, 나 그거 진짜 컨실러인 줄 몰랐어. 야, 진짜 웃긴다. 나 완전 립스틱이었거든? 심지어 나 립스틱을 두 개나 발랐단 말이야. 아, 계속 립스틱만 덮여가지고. <laughs> 야, 지우지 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 대결을 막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저희 어떤가요? <laughs> 아, 너무 재밌고 너무 어, 즐거웠습니다.
아,
진짜 화장품 찾는 거 일단 힘들고요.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맞아.
삼 분 진짜 짧고.
아 진짜요.
너무 짧아.
아, 그리고 진짜 한다고 했는데 다 이렇게 막 <laughs> 컨실러를 입술에 바르고 막 이렇게 될지 몰랐어요.
팬더야, 팬더.
눈썹을 그리지도 못했고. 아, 이쪽이 월등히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맞아.
어떻게.
아, 근데 이쪽에 개그를 노리신 것
어떻게 이렇게 잘했어?
아니, 근데 진짜로 너무 잘하고
같은데.
진짜 진지하게.
싶었는데 나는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하고 나왔지가
맞아.
그렇습니까?
너무 신기해, 진짜로.
어떻게 섀도우 색깔도 이렇게 이쁜 거를
그러니까.
어, 그냥 찍었는데 됐네요.
나 볼터치도 막 이렇게 했는데 어쩜 이렇게 다 살색으로 하고 나왔지, 나는.
섞어주세요, 제발.
정말 강과 약, 강과 약.
과외, 과외, 과외.
일 등 하셨는데 누가 봐도 일 등이거든요.
어. 네, 아, 축하합니다.
인정합니다. 와.
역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네, 그냥 저는 주어진 거에 충실히 그리고 바르고 했을 뿐인데 약간 좀, 네, 저만 너무 그냥 정상인 것 같아서 괜히 더 못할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들지만 네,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즐거웠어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laughs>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 강추.
강추.
다음에 만나요.
빨리 지워야겠다.